자, hi Mom called. 자, 이렇게 직접어법으로 돼 있는 것은 예, 도치한 목적어 동사 주어 도치된 거라고 해? 이런 걸 따옴표 두 개 있는 걸 직접어법이라고 그래요. 자, 올리비아가 전화했네, 외쳤네. 외치더라 해야 되겠네. 뭐 할 때? 자, 학교로부터 돌아왔을 때. 올리비아가, 예? 올리비아겠죠? 예, 얘는 올리비아. 올리비아하고 엄마랑 구분하는 거네. 자, honey 그러면서 엄마가 대답했지. 자, 사라가 전화하고 원한대. 알고 싶어 한다 이 말이야. If가 인지 아닌지겠지? if 인지 아닌지. 뭐랑 바꿔 쓸 수 있어? 그 유신이.
Whether.
Whether. 왜 가로채?
She.
자, 너가 와서 놀 수 있는지 나중에. 아, 나 시간 없다 했네. to부터 여기까지가 꾸미고 사라랑 오늘 놀 시간 없다고 말했어. 그 다음에 나는 말했네. 예, 마기한테. 자, 내가 물어보겠다고. 인지 아닌지겠지? if가. 내가 그녀가 여기 와서 놀 수 있는지 없는지 매기한테 물어봤대. 그래도 되냐고 물어봤네. 예, 그래도 돼? Can I? 이렇게. 엄마는 무시했어. 올리비아의 물음에. 이거 너무 무시하다. 너 요즘 시간이 없는 것 같다. 사라랑 놀 시간이. Anymore는 이거 부정어 강조야. 그녀가 그리워한다. 이때는 미스 놓치다가 아니라 그리워하다. 너랑 노는 것을 그리워한다 이 말이야. 그래 이 그녀는 누구야? 이 그녀는 사라야, 매기야, 올리비아야? 아무도 수업 안 듣냐? 사라지, 사라. 사라는 친구가 많이 없대. 너도 알지 않냐? 어때서 그런지. 에? Plea 간청하다. 올리비아가 간청했대. 왜 그런지 알지 않아요? 엄마? You가 엄마지. 사라는 정말로 할 수 없대. 제외하고야. 조심해. but이 그러나 아니야. 전치사로 제외하고.
자, 이들 게임을 제외하고 어떤 것도 하지 않는데 나는 이제 나이 먹었대. 그런 종류의 것을 하기에는 나이가 너무 많이 먹었다. 에? 나 이제 컸다 이거지. 엄마가 인상을 찡그렸어. 너는 결코 mind ing. mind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해요. 꺼리다야. mind ring 뭐뭐 하는 것을 꺼리다. 꺼리다, 싫어하다. 전에는 사라랑 노는 거 싫어하지 않았지 않았니? 그러네. 이 너는 지금 올리비아겠지. 실은 너가 항상 어쩐다. 함께 재밌는 시간을 너희들 보내지 않았냐? 그랬더니 인정하다, 인정하다. Admit 인정하다. 올리비아가 인정했네. 그녀는 주저했어. 주저하다. 전에 더하기 전에 어떤 말을 더해? 그러나 그녀는 장애인인 거지. 장애가 있나. 누가 장애야? 누가 장애야? 사라, 사라. 사라가 장애가 있으니까 놀기 싫다 이거지 지금은.
맞아요.
뭐야요? 미쳐 미쳐. 도대체 이야기는 나 아니 수업은 나 혼자 아니야. 학교에서 내 친구들이 어쩐다 이해하지 못할 거다 이 말이야. 만약 그들이 가정법 과거네. 과거 현재 사실 반대로 주어고 would 동원 와 있죠. 주절이 먼저야 돼. 친구들이 주어, 그다음 would 동원 와 있고 if하고 주어 동사의 과거야. 현재 사실 반대로 쓴다고. 빨리 적어. 현재 사실 반대로 가자. 됐냐?
예.
만약 그들이 내 친구들이 안다면, 이거 동사 과거형 있잖아요. 안다면 내가 그녀랑 노는 거 안다면 어쩐다. 친구들이 뭐 한대? 이해 못할 거다 이 말이야. 그녀는 사과를 하나 집어들었어. Do you know? 너 아냐 이 말이야. 의주동이라. 의주동. 내 인형 아나벨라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이랬네. 이 그녀는 누구요? 올리비아야. 올리비아겠지.
매기랑 내가 자 놀고 싶대. 우리 인형으로. 쥐도 인형놀이하고 애기가. 매기가 건너올 수 있냐? 자, 부가 의문문이라고 그래. 문장 끝나고 뒤에서 물어보니까 부가에서 물어보니까 부가 의문. 앞에가 이렇게 긍정이면 여기는 부정으로 하고 이 주어는 대명사로 받아야 돼. Can't she 이렇게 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안 돼? Does she 하면 안 돼. Doesn't she. 앞에가 조동사니까 조동사로 받아왔죠. 예. 왜 너는 예, 그 인형 대시 그라는 지시형용사네. 그 인형이랑 놀고 싶어 하냐? 엄마 물었죠. 그녀는, 이 그녀는 누구야? 인형이야, 인형. 아나벨라라는 인형. 예? 인형이 고장은 부서졌다, 이 말. 부서져. 망가졌다, 이 말이야. 자, 매기가 뭐라고 말할 것 같냐, 이 말이야. 만약 그녀가 본다면, 이 그녀는 매기겠죠, 매기. 마기. 너가 놀고 있는 거. C가 지각동사지? 지각동사니까 그 채민이 말해봐. 뒤에 뭐뭐 찾아야 돼? 목적어, 목적격 보어. 이제 말할 수 있을 때가 됐다. 그래, 오형식 목보로 playing 대신에 뭐 쓸 수 있어? 얘가 지각동사니까. C 지각동사니까. 동사 원형. 뭐 못 써? to부정사 못 쓰잖아. 아니, 이거는 이제 기본으로 탑재돼 있어야지. 디폴트 값으로. To play X 하고 너는 빨리 적어. 쓰면서 외워 너는. 안 쓰고 있어? 안 쓰고 있어? 그리고 내가 또 물어보면 이제 또 모르고 문법 시험 나오면 또 틀려오고. 에휴, 저렇게 안 하니. 이걸 지금 고2 곧 올라갔는데 이걸 아직도 모르면 어떡하냐. 김채민 씨.
아니요, 알아요.
뭐 알아 지금.
알아요.
아, 나 신경 안 쓴대. 그녀가 말한 거 챙기고, 뭐뭐 한 것이죠. 유심히 말해봐. 관계대명사 what은 뒤에 완문이야 불문이야?
불문.
너희가 유신이냐? 아, 불문. 뭐가 없어?
저거.
Say에 목적 없죠.
자, 그녀가 말한 것은 신경 안 쓴대. 아라벨라는 내가 가장 좋아하는 인형이래. Declare 선언하다 원래 그런 뜻이죠. 말했다 이 말아. 올리비아가 게다가 그녀는 그렇게 많이 so 대신에 고장나지 않았다 이 말이야. 부서지지 않았대. 예, 그렇게 so 망가지지 않았대. 그래서 나이가 놀 수 없을 정도로 정도네 대신 부서지는 않았다 이 말이야. 알겠다. 뭔가를 쓰는 것은 좋은 일이래. 비록 그것이 망가졌어도. Something을 받은 거야. 이 something을 it으로 받아온 거야. 요거 요거. 그러나 사람이 어쩐다 부서지면 장애가 있는 거지. 너 버릴 거냐 이 말이야. Throw away. 지금 친구 버리려고 했잖아. 올리비아가 얼굴이 붉어졌어. 에? 인형은 안 버리면서 에? 사라는 버리려고 했잖아. 결코 그것을 생각해 보지 않았대. 그런 식으로. 전에는 천천히 말을 했네. 잠시 후에 그녀가 덧붙였어. 나 정말로 좋아한대, 사라를. To가 동사 강조죠. 그리고 나는 장담한대. 매기도 또한 그럴 거라고. 또한 그런단 말은 like겠지. Like 사라. 매기도 사라 좋아할 거야. 이렇게 이야기했네. 마기도. 에? 옳은 일이다. 만약 내가 여기 가정법 과거네. Would 동원 나와 있으니까. 괜찮냐? Alright, 오케이 의미니까. 그래서는 오케이 의미. 자, 내가 마기랑 사라한테 물어오라고 요구해도 괜찮냐? 괜찮겠어요? 하고 말했네. 엄마가 미소 지면서 나는 그것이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한대. 대시 앞에 둘 다 놀러 오라는 거. 됐지? 여기까지.